올해 55세죠. 올해.
네.
네네. 올해 55세 여자의 생기복덕이를 알라 그래요. 그러면 이거 책 들여다 볼 필요 없이 우리 지금 배운 그대로, 자, 여기서 10살 시작한다 그랬어요. 태궁에서. 그러니까 55세니까 어떻게 돼요? 여자니까 거꾸로 들어야죠.
음, 음,
거꾸로 10, 20, 30, 40. 한 칸씩 건너갖고 건너뛰는 거예요. 10, 20, 30, 40, 50. 55세니까 끝자리는 한 칸씩 가요.
네.
51, 52, 53, 54, 55. 여기 떨어지네요. 그럼 여기 무슨 궁이에요?
간, 간,
여기가? 그렇죠. 간궁이잖아요. 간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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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궁. 간궁이에요. 자, 간궁을 알았어. 그래서 아, 55세는 간궁이 기본이구나. 55세 여자는, 55세 여자는 간궁이, 간은 이렇게 표시를 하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우리 기호로 간궁, 칠간산이죠. 칠간산, 간궁, 간상년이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일상생기, 이 간궁, 이 기본궁에서 이런 위에를 갖다 붙은 거는 떨어뜨리고 떨어진 건 붙여라 이런 얘기예요. 붙은 건 떨어뜨리고 떨어진 건 붙여라 이거예요. 그럼 간궁이 기본이야. 그럼 일상생기를 찾으려면 간에서 위에를 위에 일상이니까 일상, 상, 위에를 붙은 걸 떨어뜨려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네요. 곤궁. 그죠? 이게 일상생기죠. 이게 일상생기. 그러니까 곤궁에 뭐가 있었어요? 얘기해보세요. 지지가. 곤궁에 지지가 뭐가 있어요?
그래. 아, 050.
다시 하나 그려드리겠습니다.
10, 20.
그러다가. 그렇지. 아, 자, 여기는 간궁. 여기 간궁. 여기가 곤궁. 여기가 진궁. 여기가 손궁. 여기가 중앙. 여기 건궁. 여기 태궁. 여기 간궁. 여기 리궁. 자, 간궁의 자. 여기 간궁의 축, 인. 이거 몇 번씩 하셔도 괜찮습니다. 완전히 자꾸 쓰셔갖고 내 걸 만드셔야 돼요. 여기 묘, 손궁의 진, 사, 리궁의 오, 곤궁의 미, 신. 이렇게 있잖아요. 태궁의 유, 건궁에 술, 해 이렇게 배속이 되잖아요. 자, 그러면 일상생길에 이게 기본궁에서 생길 찾으려면 위에를 상, 위에를 떨어뜨려요. 그러니까 곤이 되잖아. 곤. 곤에는 뭐가 있어요? 미하고 신이 있단 말이에요. 미하고 신. 미하고 신. 그래서 55세 여자는 일단 생기날은 미하고 신이다 이거예요. 미하고 신. 생기날이에요 이게. 일상이 좋은 날이죠. 미날 신날이 좋은 날이에요. 자, 그 다음에 2번. 2번은 이중천이잖아요. 이중. 중간을. 요 상태에서 중간을 떨어진 걸 붙여라 이거예요. 붙여라. 붙여라. 붙여. 붙이니까 이렇게 되죠. 이거 무슨 궁이에요? 감이잖아. 감궁. 감궁.
음.
감궁에 뭐가 있어요?
자,
자.
그렇죠. 그래서 자날이 천이날입니다. 자날이 천이날. 그 다음 삼화절체. 이번에 삼화 아래를 떨어진 걸 붙여라 이거죠. 붙여라. 붙여라. 이렇게 그러니까 태궁이 되네요. 태궁. 태궁에 뭐가 있어요?
태,
태궁에는
태, 유, 유, 유.
유가 있죠. 유, 유, 유. 그러니까 유날은 무슨 날이에요? 절체날이란 말이야. 사고 나기 쉬운 날이야. 낙상하고 어디 뼈 부러지고 이렇게 쉬운 날이에요.
음.
목욕탕에서 넘어져 갖고 어디 다치고 이런 날이니까 조심하라 이거예요. 절체날은, 유날은 누가 55세 여자는 유날을 조심해라 이거예요.
55세.
다치기 쉽다 이거예요. 다치기 쉬워. 그 다음에 사중유원이네. 사중 네 번째 사중유원. 중간을 중이잖아. 중간을 붙은 걸 떨어뜨려야겠지. 이건 붙은 걸 떨어뜨려야지. 그러니까 붙은 걸 떨어뜨리니까 이렇게 되네요.
떨어뜨리고, 떨어뜨리고.
이건 뭐예요? 진궁이야. 진궁. 진궁.
진,
진궁에 뭐가 있어요?
묘, 묘,
묘가 있지. 묘, 묘. 묘날이 무슨 날이에요? 유혼날이야. 그러니까 묘날만 되면 55세 여자는 묘날만 되면 저 정신이 오락가락한다 이거예요.
음,
정신이 괜히 마음이 들뜨고 뭐 허영심도 생기고 전철 갔다가 종점에서 종점까지 탁 갔다가 왔다가 갔다가 왔다가 이렇게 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묘날은 정신이 좀 없어. 그러니까 우리 명리에서 뭐예요? 귀문이죠. 귀문. 귀문들은 날이다 이거야. 묘날이. 자, 다섯 번째 오상. 오상 상이잖아. 상. 위에를 이 상태에서 다섯 번째 위에를 떨어지면 붙여야 되겠죠? 붙여. 붙이니까 이렇게 되네. 이렇게 됐어. 이건 뭐야? 리궁지. 리궁이잖아요.
리, 리, 리.
리궁. 리궁. 리궁에 뭐가 있어요?
미, 오,
오가 있잖아. 오. 오. 그러니까 오날이야. 오날이 무슨 날이에요? 화해날이다 이거. 화해날. 그러니까 55세 여자는 올해 오날을 항상 조심하셔야 돼. 오날. 괜히 이날 괜히 구설수 오르고 소송 걸리고 경찰서에서 오라 그러고 구청에서 벌금 나오고 이런 날이다 이거. 오날이. 올해 내년 또 바뀌어요. 올해 그렇죠. 임인년 올해.
그러니까 오날 조심해야 되겠죠.
선생님 일만 그런 거죠?
에?
일만 월은 아니고
5월이 아니고 1, 1.
일만.
예, 1, 1. 그 한 달에 그 오날이 몇 번 껴요? 두 번에서 세 번 끼죠.
네.
두 번에서 세 번 낀단 말이야. 그러니까 오날은 괜히 관재구설, 소송, 시비, 구속, 감금 이런 것들이 생기는 날이다 이거야. 55세 여자는. 그러니까 이날 조심해야 되겠죠. 오날. 그 다음 육중복독. 우리가 찾는 날이야. 복독 좋은 날이잖아. 좋은 날. 여기 동글뱅이, 동글뱅이. 좋은 날. 우리가 찾는 날이야. 복독은 여섯 번째니까 육중복독이야. 육중. 육중. 그러니까 가운데를 떨어졌으니까 붙여라 이거야. 붙여라. 붙이니까 이렇게 되네요. 이거 뭐예요? 건깨죠.
건.
건깨.
네.
건깨.
술해.
해, 술해, 술해,
술해가 있죠. 술해. 아, 그래서 나는 술날, 해날. 이날 복독, 복독일이에요. 복독일. 횡계수가 있고 승진도 하고 영전도 하고 괜히 기분도 좋고, 응? 아니 그 잠자다가 떡을 먹고 이런 날이다 이거야. 그러니까 복권을 살라 그러면 나는 언제 사야 되겠어? 술날 해날 사야지. 술날 해날. 술날 해날이 좋잖아요. 복독날이잖아. 복독날. 아니면 생기날, 미신날, 천이날, 자날. 난 좋은 것만 찾으면 되니까 벌써 다 나왔어. 미신, 자, 술해. 이날이 55세 여자한테는 좋은 날이에요. 나쁜 날은 굳이 찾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도 우리 공부하는 거니까 다 해보겠다 이거야. 자, 칠하절명에 칠하. 하가 붙었으니까 밑에를 갖다가 떨어뜨려라 이거잖아요. 붙었으니까 떨어뜨리니까 뭐가 돼요? 손이 되죠. 손궁. 손깨가 돼요. 손깨. 손깨는 여기 있잖아. 여기.
진사,
진사. 그렇지. 진사. 진하고 사날이 무슨 날이에요? 절명일이야. 절명일. 내가 죽을 수도 있고 하던 사업이 부도나 또 부부간에 안 좋았는데 그날 이혼도장 팍 찍는 거야. 이별, 정리, 부도, 차합 이런 거 들어온 날이 절명이. 내가 죽을 수도 있고. 이날은 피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진사날은. 그러니까 55세 여자는 최소한 진사날, 그 다음에 오날, 진사오는 피해라 이거야. 어떤 일을 할 때. 화해날 안 좋잖아요. 그냥 소송 걸려. 진사날은 죽을 수도 있어. 부도나고, 응? 차압 들어오고 이혼하고 그런다 이거야. 이별하고. 자, 팔중 기혼 중이잖아. 이제 중간을 여기서 중간을 붙은 걸 떨어뜨려야겠죠. 8번 붙은 걸 떨어뜨려. 붙은 걸 떨어뜨리니까 아, 이렇게 간깨가 되네. 간깨, 간깨. 간깨는 뭐예요? 축인.
축인,
그렇죠. 축인이죠. 축인. 축인.
축임. 그러니까 이날은 뭐예요? 이날은 기혼이니까 혼이 돌아왔어. 그러니까 집안에서 집 정리하면 좋겠다 이거예요. 집안 정리. 그동안 밀려뒀던 빨래도 하고, 그동안 밀려뒀던 청소도 싹 하고, 이것저것 정리 안 된 거 정리, 베란다 정리 좀 하고, 그 다음에 공부를 했는데 공부가 많이 밀렸어. 밀린 공부하고, 이런 거 하라는 날이에요. 기운 날은. 기운 날은 어떤 일이 있어도 아직 때가 아니다. 기다려야 된다. 이런 날이에요. 기다려야 된다. 그리고 혼이 다시 집으로 들어왔어. 그러니까 가만히 움직이지 않고 있는 날. 좀 소극적인 날, 소극적인 날. 기운 날이 방방방방 뜨는 날이라면은 기운 날은 소극적으로 가만히 있는 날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벌써 12지지를 다 찾았네. 생기복덕이를. 생기날 찾았어. 천인날 찾았어. 그 다음에 복덕이를 찾았어. 절명기운 다 찾았다 이거예요. 그럼 이것만 알면 되는 거죠. 이것만. 그렇죠? 그럼 이게 지금 어려워 보이지만은 조금만 숙달이 되고, 이 연습만 좀 하면은, 자, 그럼 어떻게 하는 거지?
네.
똑같이 하는 거 지금 내 그려서 설명하느라고 시간이 걸렸지만 어떻게 해요? 55세야. 그러면 딱 놓고 10, 20, 30, 40, 50, 51, 52, 53, 54, 55. 아, 간궁이네, 간궁. 간궁이면 손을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간궁이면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그럼 내가 찾는 건 생기날이잖아. 일상생기. 아, 건궁이네, 건궁. 일상생기니까 곤궁이네, 곤궁. 미신. 이중천이. 딱 하니까 이중천이. 아, 감궁이네, 자날. 그죠? 그 다음 삼화절체. 밑에는 안 좋은 날 넘어가고, 삼화절체. 그 사중유언 띄고, 오상화해. 오상화해 붙이고, 육중복덕 딱 하니까, 아, 이 건궁이네, 건궁. 그러니까 뭐예요? 수레. 벌써 다 찾았네. 1분도 안 걸려요. 1분도. 1분도 안 걸리네. 손으로 손가락을 이렇게 하면은 1분도 안 걸리죠? 다시 한번 해봐요. 55세 여자예요. 그럼 10, 20, 30, 40, 50, 51, 52, 53, 54, 55. 간궁이네. 그럼 간궁을 딱 잡아. 일상생기. 일상 딱 뜨니까 아, 공궁. 아, 미신날 좋네. 이중천이. 딱 보니까 아, 간궁날. 자날 좋네. 그래서 삼화절체 필요 없고, 사중유언 필요 없고, 오상화해 필요 없고, 육중복덕 딱 그냥 간궁. 아, 수레날이네. 자, 1분 걸렸어요. 1분. 1분. 생기복들 찾는 1분 걸렸어. 남들이 이거 표 잡고 그냥 20분씩 끙끙 매는 걸 갖다가 1분밖에 안 걸린단 말이에요. 연습을 하면은. 이게 비법이지. 이게 비법이 고수가 되는 길이에요.